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
안녕하세요. 오늘은 샹그릴라 리조트에서의 첫날입니다. 어제 남부 투어로 밤을 새워 돌아다녀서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오늘은 리조트에 콕 박혀서 물놀이를 하고 놀다가 저녁에 마사지를 받고 산미구엘 생맥주를 마시러 갈 계획입니다.
이쁘다, 야, 너 이렇게 입으니까.
하늘이 완전...
그래, 하세요.
저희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뭐 구름은 뭐 이쁘진 않은데. 네? 구름이 아직 이쁘진 않은데.
그러게. 조식을 먹고 저기
뭐 할 거야?
조식을 먹고 수영하러 갈까? 옷 갈아입고? 그지?
가서 보고 한번 뭐, 뭐 수영장 한번 둘러보고 한번 둘러보고 오면 되잖아.
그럴까? 그래.
수영장 갔다가
안 눌렀어?
우리 칠 층이야?
응.
<laughs> 왜 그러니 너는?
내가 뭘... 타이즈 여기 밑에다. 타이즈는 하나 내려가야 되네.
이 한국 사람들이 하도 많고 다 한국 같아.
어. 그지?
그냥 에버랜드. <laughs>
<laughs> 에버랜드. 여기는 산책로처럼 이렇게 해놨어. 와우. 여기는 뭐야? 여기, 어? 여기가 식당인가 보다.
아, 아니지.
그, 여기서 기다리는가 보다. Seven one one two.
Seven one one two. Three people. Please hold this number.
Thank you.
Please wait on the side. Thank you.
Waiting?
Yes,
어. 밖에 앉으면 더우니까.
어,
어, 저렇게 산책로처럼 이렇게 돼 있네.
마음에 들어가 봐?
일단,
아니, 여기서 기다려야 돼.
아, 그래? 왜?
어. 지금 사람이 많아서 식당에 지금 대기표 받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 그 저거 뭐라고 해야 돼? 데스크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음.
거기에 이렇게 꽃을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놔서 하나씩 이렇게 집어다가 사진 찍고 놀고 있으면 시간이 금방.
여기 밥 먹으려면 여기다 꽃 꽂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꽃 어디 갔어?
그건 아닌데.
허위 정보.
어.
이 여기서 밥 먹으려면 이 꽃을 여기다 이렇게 꽂고 있어야지 아, 저 사람이 대기하는구나 그걸 알아가지고 번호를 불러준다고 해요.
Oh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or patiently waiting. Enjoy your breakfast.
Thank you.
야, 뭘 가져가야 되는 거니?
그러니까 여기가 가짓수가 어, 여기 쌀국수도 맛있대.
도대체 뭐를 먹어야 되니? 너무 많은데?
저기 접시 있다. 일단은 음식 이 접시 더 큰 거 있던데?
어디?
저 저쪽에 보면은 큰 거 있어. 엄마 뭐 기다리는 거야?
이거.
어, 만들어주는 거야? 아, 오믈렛 이렇게 만들어주네.
오늘 얼마?
오믈렛을 만들어주는 건가 보다, 여기.
아, 그냥 하라.
샹그릴라 호텔은 조식을 먹을 수 있는 뷔페가 두 군데 있는데요. Main wing 쪽에 있는 타이즈, 그리고 ocean wing 쪽에 있는 아쿠아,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타이즈는 음식 가짓수가 많고 넓은 대신에 사람이 많아서 북적이고 대기가 조금 있어요. 아쿠아는 음식 가짓수는 적은 대신에 사람이 적어서 웬만하면 대기가 없고 우리끼리 조용히 식사하기에 너무 좋아요. 참고로 아쿠아는 조식뷰가 너무 이쁜데요. 무려 세부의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면서 맛있는 조식을 먹을 수 있답니다.
Sir, ako egg noodle.
망고.
음, 너무 맛있었어.
아, 뭐가 제일 맛있으셨어요?
아, 뭐라거나 이 김치? <laughs> 꽃순이를 아시나요? 꽃순이?
꽃순이?
전 꽃순이가 아닌데요.
그럼요.
사람 잘못 보셨어요. 전 꽃순이가 아니에요, 어머니.
그럼 누구예요? 우리 얼마나 칠 층이라고 써있구나. 그럼 우리 칠 층으로 가면은 칠 층 나오는 거야?
아. 로비 갈 거지 먼저.
로비.
뭘 고를 수 있는 거야?
그 아이스크림 쿠폰 아니면 그 물놀이 용품, 그 스노클링하는 장비, 오리발 같은 거.
그거 오늘 빌리면 안 돼?
오늘 빌려도 돼, 오늘 쿠폰 받으면. 근데 이제 한 사람당 하나씩만 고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우린 세 명이잖아. 엄마 거도 이제 만약에 가입을 하면 엄마 것도 저 얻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오빠 걸로 뭐 물놀이하고 내 걸로 아이스크림 하나 얻고 뭐 이런 식으로. This one.
Kayak,
음. And ice cream one.
ice cream.
Yeah. 하나는 kids 뭐 어드벤처인지 뭔지 거기 입장권이래. 우린 필요가 없으니까.
그럼 카약 주면 어디서?
바다에서 배, 카약 타는 거.
아, 진짜?
이 종이 잃어버리면 안 돼. 못 써. 아, thank you. 나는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잖아. 여기 올라고.
아, 예. 최고요!
거의, 응.
네.
거의 여행사 가이드 공짜로 쓰는 거야, 지금.
어, 네.
무슨 말인지 알지?
잘 해놨다, 진짜.
이쁘다.
야, 너무 너무 좋다, 야. 이쁘다.
어우, 하늘 진짜 푸르.
와, 와, 엄마, 여기 화면으로 봐봐.
와, 아,
너무 예쁘게 나오지?
어우, 세상에.
그지?
어, 더워.
저기는 바다다.
어디, 그러네.
맞죠?
근데 우리가 바다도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응.
어, 바다 예쁜 거 봐.
아, 해수 바닷가도 여기 앞에?
응, 여기가 메인, 아니, 그 beach, private beach.
어, 이쁘다.
그지? 여기가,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이쁘게 나올 것 같아. 앞에 바다랑 같이 해서.
야, 하늘 이쁠 때 사진 좀 찍고 막 이래. 이러다 또 언...
오른손은 속도 올리고 왼손은 속도 내리고.
속도를요?
예.
아, 양손 같이 눌러야 되는 게 아니에요?
올리고 같이 누르면은 이제 작동이 되고, 속도 올리는 방법은 오른손, 아, 내리는 방법은 예, 왼손.
아. 오빠, 근데 ocean으로 갈까, 메인으로 갈까? Ocean 갈까? 사진 찍게?
어. 오션이 사람이 더.
어, 사람이 더 없더라고. 메인이 더 사람이 많더라.
아, 다시 맑다. 야.
야,
응.
이쪽이다. Ocean wing pool.
여기가 사람이 없고 사진 찍기도 좋고 영상 찍기도 좋고. 근데 여기도 일 점 오 미터 돼.
와, 그러니까.
와.
와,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그지?
어. 저는 여기서 놀 거예요.
바다가, 바다 색깔 봐. 다 저기 몰려있다, 오빠. 사진 찍나 봐.
여기.
저 바다 가까운데.
아, 자리가 없나?
저쪽 볼까?
이제 리조트 앞에 어, 해변가가 있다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아침부터 어쩐지 사람들이 여기다가 자리를 엄청 맡아놓고 나오더라고요. 안전하게 재밌게 타고 오세요.
예.
위험하면 소리 질러. 내가 저거 끌고 갈 테니까. <laughs> 알았지?
알았어.
어, 세요. 오늘 우리가 하루 바닷가랑 수영장에서 놀아봤는데 진짜 이게 최고야. 이거 이게 최고. 저희
어, 어, I have
수영 바다 수영하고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Uh, that one, ma'am, you can uh, only that one is only applicable in Tides Restaurant.
이 햄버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어, here no?
No, ma'am. Tides Restaurant only.
네.
맛있어?
처음 먹는 망고 쉐이크.
어때? 좋아?
오빠, 나 세부 왔구나.
팔십 년대 세부 온 것 같아.
해도
맛있다.
그지? 약간 고소하고 되게 맛있지?
어, 맛있네요.
그지? 잠깐만.
설아 친구가 사준 노랭이 카메라.
잘 써먹어줘?
어우, 좋아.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좋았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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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별로구나.
감자튀김 맛이야.
어. 오, 잘 잘랐네. 너 맛있는데 이 가격에? 단품에 단품 가격이.
근데 여긴
아, 단품이 아니라 이거 포테이토까지 포함된 거긴 한데 음료수는 별도니까 나 안 사 먹어. 사장님 얼마나 나왔어?
천삼백육십일 점 일칠 페소가 나왔어. 이렇게 다 먹고 앉아서 이러고 있으면은 알아서 요 빌 갖다 주십니다.
아, 앉아서 요러고 앉아있으면 되는 거야? 요러고?
<laughs> 아니, 아니면은 이제 달라고, 영수증 달라고 해야지.
어.
그러면은 이게 갖다 주는데, 그럼 여기에 이제 룸 넘버, 이름, 사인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적어.
오.
그러면은 이게 이제 room charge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방번호로 다 달아놨다가 나중에 나갈 때 계산을 하면
어. 그러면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방번호로 달아놓고 이- 자기 이름 써놓고 달아놓으면 되는 거야? 마사지 받으러 어디로 가요?
반 스파라고, 거기가 가성비 진짜 괜찮은 마사지 샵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얼마나 걸려요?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어.
픽업하면 픽업비 따로 있어요?
구십 분 이상 하면은 여기는 픽 드랍 무료로 해준대.
아.
우리 차는 몇, 어, 뭐야?
팔팔구.
어?
육팔팔구 이렇게.
팔팔
사진도 이렇게 보내줬어.
오.
원래 이 차량이었는데 이걸로 변경됐다고? 우, 진짜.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십 몇 분에 만났거든?
십 분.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걸린 거야. 샹그릴라에서. 차가 조금 막힌 거까지 해서.
샹그릴라 바나나 마사지.
하다가 세게 해달라 그래. 구십 분에 천이백 페소?
Uh, 남자, 남자 therapist, sir, okay?
네.
I can 네, to 남자.
네, 오케이,
Ah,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맞아. 오빠는 남자한테 받아야지.
음.
Michael.
아프리카 길, 남의 길들아.
Gawa si Michael.
여기는 세이브모어라는
세부 막탄에는 바안스파가 두 군데 있는데요. 세이브모어점으로 오시면 이렇게 마사지샵 바로 옆에 마트가 있어요. 여기서 마사지를 받고 drop 요청하실 때 직원분께 옆에 마트에서 장 보고 오겠다고 말씀드리면 그렇게도 해주십니다. 마트에서 장 보고 무겁게 들고 다니지 말고 drop 받아서 편하게 가세요.
내가 오빠 머리 말리말리 해 그랬잖아.
아, 그래?
오빠 잤지?
어.
시원했어 근데? 어땠어?
엄청 시원해.
그지? 우리 엄마도 만족스럽대. 그래, 여기는 후기가 다 괜찮더라니까.
몇 들어갔더니 저 안에 몇 개 없다.
얘는 할인이 얘도 되는 건가?
아. 근데 덥지?
너무 많아?
진짜 많다. 아, 진짜 너무 많은데?
누가 하려고? 다른 사람들은 박스에 넣어.
어, 사십칠.
얼마 쓴 거야?
총 천오백사십육 페소.
천오백사십육 페소?
어. 드디어 왔습니다. 산미구엘 맥주 맛, 생맥주 맛이랑.
맛있어요.
내가 진짜 산미구엘 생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
Good evening, upstairs. Good evening.
쏘리?
Yes, ma'am. Good evening.
여기는 뭐지? 내가 보라카이에서 생맥주 엄청 먹고 싶어 했잖아, 엄마.
그래서 어디까지 갔는데 문 닫았나?
오, 얘 괜찮다.
진짜.
Hi, three.
안주를 좀 좋은 걸 시켜봐. 밥 되는 만한 걸.
아, 술이야.
샌드위치 맛있다니까 그거는 그냥.
술 종류가 진짜 많다. 이게 메뉴고.
짠! 짠!
짠!
다시 한 번 더.
어우. 아, 왜 그래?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다.
내가 진짜 이게 너무 먹고 싶었거든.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보라카이에서 이거 파는 데가 딱 한 군데 아는 데가 있었어. 근데 거기가 우리 호텔에서 한 십오 분인가 이십 분 사이 걸어갔어야 됐어.
응, 응.
근데 거기를 그 더운 날에 습하고 더워 죽겠는데 내가 가족들 다 끌고 이거 먹겠다고 거기까지 간 거야.
어.
그래서 이거 달래니까 오늘은 안 된대.
아, 진짜?
그래서 언제 돼요? 그랬더니 모른대. 그 문은 열었어.
가게가 문을 안 연 거야?
그러니까 이 생맥주가 안 된다는 거야.
아, 아,
드래프트가 안 된다는 거야.
생맥주가 떨어진 거겠지. 거기 생맥주가
어, 그래가지고 그걸 못 먹어가지고
삐졌었어. 그래서
그래서 내 예상하고 이게 틀어지니까 어, 갑자기 짜증이 나면서 내가 그리고 가족들을 데리고 그 십오 분, 이십 분을 더워 죽겠는데 어, 거기까지 걸어갔잖아.
거기까지 갔는데 그것도 모래밭이야 완전. 그지?
외숙모랑 다 끌고.
아,
그러니까 아, 나도 난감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날 다른 호텔 그 뷔페 있지?
진짜야.
디너 뷔페 가서 그냥 밥 먹었어.
근데 맛 없었어.
음.
그지?
어, 별로 먹을 게 없더라.
너무 맛 없었어.
별로 먹을 게 없어, 생각보다.
응, 비싸기만 하고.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진짜 이 산미구엘 맥주는 아주 그런 깊은 사연이 있는 맥주예요.
생각지도 않게. 시큰 드세요. 시큰 드세요.
좋으시겠어요. 아, 근데 좀 마, 되게 맛있네.
그래? 이 시원한 맛이 있잖아, 그냥.
어, 음.
난 내가 워낙 생맥주를 좋아하니까. 근데 여기가 잔도 얼음잔으로 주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그러게, 이게 얼음잔이네.
그래서 시원해 더. 나 뭐야?
공부를 많이 했어요.
오, 꼬치.
오, 엄마 이거 밥도 나와.
와, 어, 맛있겠다. 어, 냄새!
와,
대박.
예,
와, 냄새. 아, 떨려.
감동입니까?
아, 떨려.
떨려요?
왜?
<laughs> 아, 떨려. 맛있겠다. 나 이 꼬치가 그렇게 좋더라. 맛있겠다.
책임감이 컸어요. 너무 잘했어요.
그치?
진짜 아주 온 것마다 다른 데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음.
야.
아, 우리 리윤이 이거 다리 하나 뜯어봐.
아, 감사합니다.
여기는 딱 내 두막이야. 어떻게 되는 거야?
산미구엘 프리미엄.
서비스 없어?
No service? <laughs>
뭐야?
오, 오, 야, 기가 막히다.
야, 잘 자르네.
대단해요.
네.
딸,
이만큼 맥주에 진심입니다.
딸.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나?
천구칠삼.
아니, 택시라고 근데 써있지 않나?
어디 있어?
이거 택시가 아니잖아. 승용차잖아.
그래, 그래가지고 택시인 줄 알았더니.
어머, 내려, 내가 내릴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서비스가 만점이야.
어, two hundred forty-nine, right?
오, 짜.
Yeah. 어, two hundred.
야, 좋긴 하다, 야, 그지?
네.
서비스가 아주.
오.
여기는 올 때마다 이걸 하는구나. 그치?
큐.
아니, 근데 그냥 거스를 돈 가져라.
얼마나, 얼마나 하는데?
어, 그건 뭔가요?
아우, 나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아우, 나 신경 쓰지 말고.
뭔지 지금 검사를 좀 해야겠는데요.
아휴, 뭐 맥주를 그냥 맥주를 한, 한 바켓을 사가지고.
아, 뭔지 좀 보여주세요.
에.
핫바켓스를?
그건 아닌데.
한 바켓
<laughs> 그건 아닌데라잖아. 아, 아유.
살도 타가지고, 아, 온몸이 살이.
아야, 그거 갖고 온몸이 너 그거 태자, 태자 너.
아니, 뭘 이렇게 잔뜩 바리바리 싸들고 가세요?
뭔 맥주를.
<laughs> 장, 여기 장본인.
불만이십니까? 아니, 불만이세요?
<laughs>
불만인 말씀을 하세요.
아니, 아니요.
아, 진작 말씀하셨어야죠.
아니요, 이상하시네.
<laughs> 누, 누가 아니요? <laughs> 왜 이러잖아.
이상하시네요. 말씀을 하세요, 말씀을. 힘센 줄 알았더니 힘이 아주 영빵이에요.
어, 어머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우째, 우째, 이거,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봐.
엄마, 엄마 아까, 엄마 아까 오빠가 엄마 편 안 들을 때는 <laughs> 뭐라고 하더니.